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삼손이 그 결혼식장에서 그 블레셋 친구들에게 문제를 냅니다. 그 문제는 맞추기가 어려운 문제였지요. 이 문제를 맞추면 상이 있고 못 맞추면 너희가 나에게 상을 줘야 된다라고 퀴즈를 냅니다. 근데 이들이 맞출 수가 없게 되자 그 아내 될 여인을 협박하지요. 이 답을 알아지 못하면 가만두지 않겠노라고. 결국 아내가 협박에 이기지 못하고 계속해서 삼손을 이제 어, 알려달라고 삼손에 간청을 합니다. 결국 삼손이 나중에 답을 알려주게 되었고 그 답이 친구들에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그 답을 말함으로 삼손은 그에 대한 이제 상을 그들에게 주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알고 그리고 그 아내가 그 모든 일에 함께한 걸 알고 이제 삼손은 화를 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그때 돌아갈 때 화가 나서 원래는 여러분 처가에 가서 결혼식을 했어요. 결혼식이 끝나면 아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으로 갈 때 데리고 가야지요. 아니, 자기 집으로 갈 때 아내를 데리고 가는 게 풍습이에요. 그런데 아내를 놓고 가버립니다. 하도 화가 나가지고 이 삼손이 아내를 놓고 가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화가 풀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내를 찾으러 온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찾으러 왔어요. 아내를 찾으러 왔습니다. 이제 남편인 삼손이 아내의 방에 들어가려 하니까 장인이 막습니다. 못 들어가게. 내가 왜 아내에게 못 들어가냐 하니까 장인은 이 하는 말이 뭡니까? 내가 아내를 심히 미워하는 줄로 알고 내가 이 너의 아내를 딴 사람에게 줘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해요. 아니, 화 한 번 냈더니만 아내가 딴 사람 아내가 되어 있습니다. 돌아와 봤더니 내 아내가 딴 남자랑 결혼해져 있어요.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속에서 이제 삼손이 어떡합니까? 이제 그 이 일을 이루게 한 이제 모든 것의 원흉이 블레셋 사람들 이 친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에게 이제 해를 가합니다. 해를 가하는 게 어떻게 해요? 염소, 아니, 이제 저기 여우를 몇 마리 잡아요? 삼백 마리를 잡아서 이 꼬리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불을 붙여버립니다. 자, 꼬리에 불 붙은 여우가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 뜨거워라 하고 가만히 앉아 있겠습니까? 난리가 날 거 아니겠어요, 여우가? 그 여우를 어디다 풀어놓느냐? 블레셋 사람들의 쉽게 말하면 그 논밭에다 풀어놓는 거예요. 그러니 추수할 때가 되었는데 그것을 온갖 불붙은 여우가 돌아다니면 다 어떻게 되겠어요? 다 타버렸지요. 이런 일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삼손이, 삼손이 자기에게 잘못한, 잘못한 그 블레셋 사람들을 벌하기 위해서 이제 자신의 힘으로 여우들을 잡아서 그들을 벌을 내리는 장면입니다. 자, 여러분, 여우 혹시 잡아보신 분 있으세요? 여우 한번 잡아보셨습니까? 저도 여우 못 잡아봤지만 여우, 여러분, 한 마리도 아니고 여우를 삼백 마리를 잡습니다. 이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삼백 마리를 잡는다는 게 가능한 일이겠어요? 여우가 나 잡아봐 라고 가만히 앉아 있겠습니까? 여우 삼백 마리가 얼마나 도망 다닐 텐데 삼손은 그 삼백 마리를 다 잡아와 버립니다. 어떻게 잡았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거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삼손이 큰 일을 할 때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떻게 되었다고요? 여호와의 신이 임함으로. 즉 삼손이 이런 일들을 <clears throat> 할 수 있었던 그 이유에는 뭐가 있느냐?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했던 겁니다. 여러분, 여우 삼백 마리를 어떻게 사람이 잡아요? 지금은 총으로 잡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사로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서만이 가능했던 일입니다. 즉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결국 이 일은 어떻게 벌어지는 일이에요? 개인의 원한을 갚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어디다 사용하고 있느냐? 자기의 원한 갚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능력을 주실 때 그 능력을 왜 주셨겠어요? 뭐 하라고 주셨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삼손은 자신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어디다 쓰고 있어요? 자신의 원한 갚는 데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각자 은사를 주셨어요. 건강을 주시기도 합니다. 힘을 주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노래를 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뭐 몸이 유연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은사는 뭐 하라고 주신 겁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겁니다.
우리 오늘 찬양대가 얼마나 아름답게 찬양을 해요. 하나님께서 저 아름다운 목소리와 저 음악적 감각을 주신 것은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 저렇게 아름답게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시니까 이 목소리를 노래방에 가서 열심히 점수 올리는 데 쓰고 있다. 여러분, 그게 맞는 일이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유연한 몸을 주시니까 유연한 몸으로 온갖 춤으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데서만 사용하고 있다. 그게 맞는 일이겠습니까? 내게 건강 주시니까 이 건강 가지고 내가 열심히 놀고 먹는 일에 사용한다. 여러분, 이게 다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은 결국 무엇을 위한 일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들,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는 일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다면 이 은사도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한 일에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지금 사용하는 우리 삼손은 하나님의 주신 은사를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개인의 원한 갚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잘못하고 있는 이 사울을 통해서도 무엇을 이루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을 심판하는 일에 이 삼손을 사용하십니다. 비록 지금 삼손은 잘못하고 있지만 잘못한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게 누구 뭡니까? 대표적인 경우가 가룟 유다예요. 이런 가룟 유다가 어떤 일을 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버립니다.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을까? 성경에는 정확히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학자들이 추측하는 걸로 보면 가룟 유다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자신이 생각한 예수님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생각한 예수님은 왕이고 능력이 있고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뿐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한 길을 가지 않으시고 자꾸 하신다는 말씀이 돌아가시겠다는 말씀을 하시고 힘없는 말씀만 하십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예수님을 팔아버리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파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일 또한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신 그 역사의 한 장면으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는 데 사용을 되느냐, 아니면 이 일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지만 내가 악한 도구로 사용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느냐는 겁니다. 삼손이 지금 가는 길은 <clears throat> 합당한 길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용을 해주십니다. 하지만 삼손이 가는 길은 잘못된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가는 길도 이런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일지라도 하나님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요셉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의 일로 사용하여 버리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형들이 한 일이 잘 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형들은 잘못한 거예요. 가룟 유다도 <clears throat> 자신의 죄값을 받습니다. 결국 자살함으로 인생을 비참하게 마감하고 말아버리지요. 형들도 평생 동안 동생을 팔았다는 죄책감 가운데 살아갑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에는 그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이제 우리는 다 죽게 되었구나 두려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냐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악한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될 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지만 악한 도구로 사용될 때는 우리에게 두려움과 그리고 우리에게는 불안과 우리에게는 심판이 남겨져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레미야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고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우리의 인생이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섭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각자 은사를 주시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주신 은사를 악한 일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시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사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삶을 주셨고 또한 그 삶을 이루어갈 은사를 허락하시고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헛되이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삼손이 하나님께 주신 은사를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뜻대로 사용하였을 때 그의 인생은 비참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뜻 이루는 하나님의 귀한 통로가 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